주야간보호 사십일 번 이동서비스 수칙 설명드릴게요. 이동서비스 수칙을 마련해서 수급자 보호자에게 알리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마련했는지 보고 이거를 공유하는지 평가합니다. 첫 번째, 이동서비스 수칙이 있습니다. 네, 있죠. 저희 케어포에서 처음에 어르신 입수하시면 이거 바로 보내시죠. 표준약관하고 이 개인정보 동의서 확인 다 하시고 이동서비스 안전수칙이 여기 있습니다. 안전수칙에 보시면은 내용이 이제 우리 케어포에서 또 당연히 이 문서 자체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자료실에 있고요. 내용들을 보시면 이, 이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요 내용 지금 평가 필요한 내용이죠. 그리고 이 변경이 있을 때 다시 제공을 해야 돼요. 기간 내에서 자체적으로 변경을 하시잖아요. 안전수칙을. 그러면 다시 보내셔야 된다. 보내는 거 어떻게 알 수 있죠? 제공 이력으로 확인이 되고 직접 드리면은 이렇게 해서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실제 제공을 했는지를 보기 때문에 이걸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일 번, 이 번 다 말씀드렸네요. 일 번, 이 번 말씀드렸고 삼 번 볼게요. 자동차 보험 증서. 근데 그냥 보험이 아니고 종합보험이에요. 종합보험. 종합보험과 책임보험은 다르다고 나오죠. 여기 보시면은. 책임보험은 뭐예요? 차이 아셔야 되는데. 책임보험은 상대방에 대한 인적 물적 그런 배상만 해주는 거고, 종합보험이, 어, 상대방뿐만 아니라 자기 차량 자기 신체 것도 해주는 게 종합보험이에요. 그래서 종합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보험에 가입이 되었는지, 예, 이게 뭐 써있기로는 자동차 보험 증권이라고 보통 써있고, 이게 뭐 종합보험 뭐 어떻게 써있는지 모르겠어요. 회사마다 다를 텐데 보통은 여기 보시면은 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보험 가입사항에 그 내역에 보면 나와요. 자기 차량 손해 뭐 어떤 뭐 그런 범위 어떤 이런 게 나오니까 요걸로 확인하셔서 아, 종합보험이구나, 음, 확인 잘 해보시고, 보통 책임보험만 들지는 않으시겠죠. 그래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이제 기간이 중요한 거죠. 우리가 항상 보험은 일 년마다 갱신을 하잖아요. 갱신한 자료를 어쨌든 뽑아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전에 항상 이메일이든 어디든 확인하셔가지고 같이 뽑아주세요. 받기만 하시고 보통 출력을 많이 안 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혹시나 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동 서비스는 안 해요. 예를 들어 어떤 차량이 있는데, 근데 우리가, 어, 어르신은 그 차를 안 모시는데 이상하게 그 차를 업무용으로 많이 쓰느라고 시군구에 등록을 해놨어요. 즉 롱텀에 나와요. 해당 차량이. 그럼 그 경우도 보험, 종합보험 가입해야 되고 차량 관리 실시해야 돼요. 알겠죠? 어쨌든 시군구에 등록되어 있는 차는 모두 다 관리가 돼야 된다. 그걸 본다. 어떻게 해요? 차량 관리를 실시하는지 봅니다. 사 번. 정기 점검을 받는지 봐요. 등이에요, 등. 그러니까 정기 점검 아니어도 뭐 워셔액을 넣든 공기압 체크를 하든 주기적으로 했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공기압 체크하고 이런 것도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그것만 하셔도 될 수도 있는데, 뭐 그래도 저희 이제 기본적으로 정비라는 걸 받잖아요. 정기 점검 또는 고장이 났거나 그랬을 때 일 년에, 일 년에 몇 차례 가시죠. 예, 그래서 가셨던 거를 다 체크하셔서 이렇게 자료로 넣어주시면 돼요. 네, 요거 이렇게 널어주시면 되고, 객관적인 자료를 확인하기 때문에 영수증이나 어떤 뭐 정비 확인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진단서 이런 걸로 확인하니까 서류를 여기 케어포에 이제 올려놨는데 보통 가지고 계시죠? 예, 그래서 잘 준비하셔서 예, 보여드리면 돼요. 차량 쪽으로 따로 이렇게 파일을 가지고 계셔서 한 번에 보여주세요. 예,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객관적인 자료 확인한다. 요 정도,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십일 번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